소약장. 아주 이렇게 돼서, 어, 연대도 꽤 있어요. 약장이. 네, 이렇게. 어, 소나무예요, 소나무. 요 옆은 소나무네, 안 돼. 뒤에도 그렇고.
그래도 원목이네.
네. 네, 별 상관없네. 네. 요 아쉽게, 여기 요만큼, 요 다리 부분에, 다리 부분에 살짝 여기 수리를 했어요. 이게 다리가 이렇게 밀리면서 묵직해요, 소나무라서. 이게 살짝 요 부분 수리됐는데, 뭐 보기에는 크게 뭐 지장 없어요. 아주. 자, 소나무인데 앞에는, 앞에는 오동나무 문을 이렇게 문양을 붙였어요. 아주 좋고. 아, 옆에가 소나무라 아주 좋아요. 미니 약장. 작은 약장인데 아주 글씨도 아주 좋고. 자, 약장 진짜 좋네. 자, 바로 이것도 편안하게 만 출발할게요. 만! 만! 만 나오고, 삼만 나오고, 오만! 오만 나오고, 칠만! 칠만! 뒤에도 완전 소나무예요. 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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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잘생긴 편인데, 약장 이거. 칠만! 칠만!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육만 갈게요, 육만! 육만 나오고, 칠만! 칠 나오고, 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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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면 칠만에 사장님.
미러가 터져가지고.
세이코 코리아. 자, 한국에서 라이센스 받아서, 세이코코 라이센스 받아서 만든 거예요. 삼십 일짜리.
젠마이도 있어요.
예. 잘 돼 있고 좋습니다. 쉐이코. 예? 만 갈게요, 만. 벽시계. 엔티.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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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참. 네, 성철인데, 그, 자, 성철, 김성철 되어 있어요. 그, 그 성철 스님 아니고요. 다른 성철 스님이에요. 달마도인데, 관액자가 좋네. 액자가. 관액자 요 끝이 조금, 조금 금이 갔어요. 떨어진 게 아니라 살짝 금이 갔는데, 앞하나는 좋아요. 자, 달마도. 아, 달마도 상당히 좋네. 자, 월화스님 같아요. 월화스님. 월화스님. 자, 만 갈게요. 만. 만 나오고, 이만. 관액자도 잘했어요. 이만. 예? 만 오천 나오고, 이만. 이만. 이만 나오고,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원 계시면 이만에, 저, 송월.
자, 요것도 월화스님이네요. 같은 월화스님의, 자, 요것도 수월관음이에요. 수월관음. 관음상인데 아주 좋아요. 이 관음상은 여, 여성스럽게 이렇게 표현되는 경우가 많아요. 여성성이 있습니다. 관음스님, 관음보살, 수월관음. 좋네. 작품이 아주 좋아요. 아주 잘 그렸네, 아주. 자, 관액자. 요것도. 요거는 이렇게 테이핑, 테이프 찐이에요. 테이프 찐. 닦아내기만 하면 돼요. 아래도 그렇고, 테이프 찐입니다. 아, 좋네. 만 갈게요, 만! 요거, 요거 갈라진 게 아니라 테이프 찐이에요. 닦기시만, 닦기만 하면 깔끔합니다. 관액자. 삼만 나오고, 사만, 사만, 사만 나오고 오만, 오만 나오고 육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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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계시면 오만에 대치동. 자, 다시 한번 저, 오만 이상은 오천 원 단위 안 받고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낙찰과 동시에 손 드시면 원래 경매는 낙찰되는 겁니다, 사실상. 웬만하면 그 당사자가 그, 그, 저, 용인해 주신 경우 외에는 손과 동시에 들면 그냥 경매사가 동시에 그걸 어떻게 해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낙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자, 주련이에요, 주련. 아주 음양각 판각한, 자, 양각과 음각을 동시에 판각한 아주 고급 주련이네. 아주 뒤에 지출도 되어 있고요. 아, 좋아요, 아주. 자, 주련 한 점. 만 갈게요, 만. 연대 좀 있어요. 한 사십 년 정도 이상 된 것 같아요. 사십, 오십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주련이. 자, 만 나오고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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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나오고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에 칠칠칠. 이만에 칠칠칠. 자, 예. 윤길영 씨의, 윤길영 씨의 선화네, 선화. 아주 그림 좋아요. 접부채에 한글로 다 써져 있는데, 정말 전주 합죽, 합죽선에 아주 멋져요. 아주 선화가. 윤길영. 한글로 정확하게 돼 있어요. 윤길영. 액자도 좋고, 나무 액자에. 참 좋네. 자, 만 갈게요, 만. 만 여러분. 자, 이만 나오고 삼만. 삼만. 네, 이만 오천 나오고 삼만 나오고 삼만 오천. 삼만 오천 나오고 사만. 사만 나오고 사만 오천. 사만 오천. 사만 오천. 여기서 사만에 현대로 낙찰.
아, 이거는, 자, 완전히 물감을 짜는 기법으로, 짜는 기법으로만 해서 작가 사인이 안 보이네.
물감값이, 물감값이나 나오겠네. 엄청나지.
야, 작품 너무 좋은데.
저런 물감도 비싸.
정말 일 급이네. 사람 얼굴이죠, 이거. 참 좋네, 작품.
물감값이 어.
네?
한 달은 말려.
이현. 이현. 어, 여기, 여기는 사인이 없어도 같이 얘기했다. 이게, 이게 사인이 없으면. 어, 어디 있어, 사인? 아, 있네, 있네. 아, 그래. 리현, 여기 사인이 있어, 사인이 있어. 죄송합니다. 여기 사인이 있어요. 사인이 있는데, 요, 요, 한 장 더 있는데요. 자, 작품이 상당히 좋아. 삼십 호 사이즈인데 아주 좋네. 이현. 자, 만 출발할게요. 만! 만 나오고, 삼만. 작품이, 이거 물감으로 짜서만, 붓은 전혀 쓰지 않고, 나이프도 안 쓰고, 그냥 짜는 걸로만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추상성도 있고, 무작위, 현대 예술이 추구하는 뭐 그런 무작위성 막 그런 거, 우연, 그런 게 막 혼합돼 있어요. 그러면서도 어떤 인물 형상을 이렇게 만들어내니까, 아주 기법이 뛰어난 거죠. 현재 삼만 하셨나? 삼만. 삼만 나오고, 사만, 사만, 오만 나오고, 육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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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계시면 오만에 배 회장님. 어, 요것도, 예, 요것도 이현. 좋네. 여기 아래 리현 딱 되어 있고요. 이것도 재밌네. 다시 오만, 오만 나오고 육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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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에 배 회장님. 옛날 서예 글씨예요. 옛날 서예 글씨.
좋은 자리가 아니구만.
자, 요거는 종이가, 종이가 당지 같아요. 당지. 당지. 아주 이렇게 뭉개지면서, 이런, 우리나라 장지는 아니고 당지.
연기성 조건.
아주 종이가 고와 옛날 종이에요. 먹도 아주 고급이고, 서예도 아주 진짜 좋네. 서예 아주 좋아요. 요거. 두 서예 옛날 서재, 송설체예요. 송설체. 조맹부 서체로 잘 썼습니다. 아주 대폭에. 요건 아주 연대가 최소 백 년은 나와요. 잘 보면 한 백오십 년 이상도 돼요. 중국 서예라 그러면 더 좋고요. 아주 서예를 잘 썼어요. 연대도 좋고. 군데군데 이렇게 당지다 보니까 그냥 말린 부분, 이런 부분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참조하시고 하겠습니다. 연대 됐어요.
액자를 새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고 서해 두 점. 이만 갈게요. 이만. 이만 나오고, 어, 오만 나오고, 아, 삼만 나오고, 사만. 아니, 사만 나오고, 다시 사만 나오고, 오만. 오만 나오고, 육만 나오고, 칠만. 칠만 나오고, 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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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만 나오고, 구만. 구만 나오고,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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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계시면 구만에 회장님에게 낙찰. 네, 하문서. 자, 강화 하문서. 사용감은 있어요. 사용감은 있어요. 아래 잘 이렇게 명문 있습니다. 강화 하문서. 돗자리.
오후 늦어야 될 것 같은데?
만 갈게요, 만. 자, 이거, 이런 걸 이제 겨울에 이거 집에 놓고 이런 분들이 건강한 분이에요.
오후 늦어, 늦다고.
자, 만 나오고 이만. 이만.
날 떨어지면 들어갈 것 같은데, 지금.
이만. 여름 같았으면 한, 뭐 엄청 올라갈 텐데. 이만.
몇 시에 올 건데?
이만. 만 오천. 만 오천. 만에 어느 분 드셨더라? 만, 만에 송월로 낙찰.
아니, 번호 놓고 가.
어쩔 수 없다. 만에 송월.
놓고 가. 놓고 가면 되지. 그래요.
자, 현강 안익수. 현강 안익수. 현강 안익수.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이렇게 쭉 성경 글귀를 썼어요. 성탄절에 썼나봐. 성탄절 써있네요. 액자도 죽절 액자에 아주 일 급이에요. 만! 만 나오고, 어, 만 두 분. 만 오천! 만 오천 나오고, 이만! 이만 나오고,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삼만! 삼만 나오고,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오천 나왔어요. 사만! 사만! 사만 안 계시면 삼만 오천에 죽당 선생님. 또, 중국. 네, 삼십이 인치. 하이얼이에요. 중국. 하이얼. 하이얼 티비, 엘시디 티비 같아요. 하이얼 엘시디 티비 한 점. 삼십이 인치. 만 갈게요, 만? 어? 오만? 오만 나오고 육만? 육만? 그건 바로 오만에. 예? 엘이디? 엘이디. 아, 영, 와인자. 영국제. 아주 무거워요. 아주 무거운 영국제 와인장. 다리도 엄청 튼튼하고 잘 만들었어요. 자, 아주 묵직해요, 나무가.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 감을 못 잡겠는데, 오크. 네. 아주 묵직해요. 아주 튼튼한 게, 네. 네. 이렇게 와인을 넣을 수 있도록 와인장이 딱 되어 있어요. 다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자, 자, 오크목, 자, 와인잔. 만 갈게요, 만. 만. 만 나오고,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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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상당히 잘 만든 건데, 이거. 잘 안 나오네. 이렇게, 이렇게 아주, 이렇게 만든 거는 잘 못 본 것 같아요. 오만. 오만. 저, 저, 저. 야, 요거만 내릴게. 예. 어. 자, 더닐. 더닐 거, 스위스에서 만들었네요. 더닐 라이터 한 점. 만 갈게요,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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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나오고, 이만. 이만. 어? 얼마? 오만 나오고. 예, 예. 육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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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뭐라 그러는 거. 막 살펴보고. 어, 어. 돌이 없어. 유찰. 음. 듀퐁.
아, 몽블랑, 몽블랑.
아, 몽블랑. 음. 네. 아이고, 조그만 해서. 자, 십사 케이, 십사 케이 금촉이에요. 자, 이렇게 몽, 몽블랑 거 십사 촉 금촉, 만년필. 만 갈게요, 만! 오만 나오고, 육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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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자, 가방, 가죽 가방. 아주 좋네. 뭐라고 써져 있는데. 자, 요, 요거요. 자, 아주 잘생겼어요. 가죽 가방 만 갈게요, 만! 예쁘게 생긴 가방이. 자, 아주 사용감도 있고 좋아요. 만!
난?
만 나오고, 이만! 이만!
우리 아들이나 줘.
이만! 이만! 만에 드려요? 만에.
어.
자, 명품으로 낙찰.
내 아들이나 줘.
아, 좋다. 가방.
여기다 나 항아리 하나. 아이씨, 다 찢어졌잖아. 야, 이 강의사. 다 찢어졌잖아, 씨.
어쨌어?
찢어졌는데, 씨. 찢어지고 말도 안 해?
<laughs> 아니, 못 봤어요.
와, 이. 다 찢어졌어. 아. 찢어지고 말도 안 해.
자, 이거 유에스라고 되어 있는 미제 권총지갑이에요. 권총지갑. 가죽. 권총 없으니까 아무 상관없죠. 어떤 앤틱으로 좋네. 유에스에이라고 되어, 유에스에 되어 있는 미제 권총이에요. 권총 지갑. 권총 이렇게. 자, 요거 오만 갈게요. 오만! 오만!
권총이 있어야 살,
오만! 오만!
죽일 놈 몇 년 권총이 있어야 살 거 아니야.
마사이 워킹.
자, 요거 이백삼십오. 이거 마사이 워킹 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워킹화. 마사이 워킹이라고 특수하게 이렇게 뭐 약간 조깅하면서 그거인데 아주 한국 거예요. 요거 이백사십오네. 이백사십오. 이백사십오 미사용. 요거 깔판까지 들어가 있어요. 미사용. 네. 아, 아래 뭐 써있더니
사십오, 삼십오.
그런 건가?
남자 거 여자 거.
이백오십이라 써있나 보다. 이게 좀 크잖아. 요건 이백오십이고 요건 이백사십. 남자 여자 거 마사이 워킹화. 자, 요렇게 린인가 봐요. 린. 자, 두 점. 두 점에 만 갈게요. 만. 만 이백사십에 이백오십짜리. 만. 만 나오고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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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나오고.
한 켤레 삼십만 원씩.
삼십만 원짜리.
한 켤레.
유찰. 한 오만 해야겠다. 오만. 오만. 서랍장인가? 아, 서랍장.
손잡이 있잖아. 너 저기 들어간 자리 양쪽으로 이렇게 빼는 거야. 아니?
옆으로.
아이씨.
아, 어디?
여기 조각 있는데, 조각 있는데. 거기, 거기.
아, 아, 거기. 아, 여기.
아니, 거기, 그래.
아, 여기를 손, 세 손가락 이렇게 딱 들어가게 돼 있네, 이렇게.
그래.
오만.
아이고, 무거워. 이거 서랍 하나도 못 들겠어요. 이거.
얼마 시작하는 거야?
엄청, 얼마나 무거운지.
예?
아유, 예?
얼마에 시작이요?
아직 안 했어요, 시작.
오만.
옆에 조각 있네, 옆에.
아이고, 조각이 참 좋습니다.
옆에, 옆에.
손가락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예, 시작이 오만.
손, 예. 사 단인데 아주 묵직하게. 아, 하나가 뭐 장롱무게, 장롱무게보다 더 무겁네. 옆에도 조각이 잘 됐어요. 똑같은 조각이. 예, 아주 조각이 좋습니다.
오만 원인가요?
자, 이게 서랍장, 면포 서랍장.
오만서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이제.
네.
경쟁을 붙이는 거지.
음. 뒤에는, 뒤에는 살짝 이렇게 유가 있어요, 유가.
괜찮아?
이게 세로로 나뭇결 자체가 이렇게 비틀어지면서 났고, 아무 사용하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 예. 사용하는 데는 아무 지장 없어요. 자, 이거 앞면이랑 완벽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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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옆에도 있네.
그냥 올라가요.
자, 오만 나오고, 십만 가겠습니다.
오만.
십만. 십만, 십만 나왔어요.
자, 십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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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라. 천천히 가. 어? 천천히.
십만 나왔어요, 십만.
십일만 갈게요. 십일만. 어? 십일 하셨어? 십이만. 십이 나오고 십삼만. 십삼 나오고 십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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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가 제 경매가 참. 십사만. 아니시면 십삼만에 동대문 사장님에게 낙찰.
벽걸이 시계입니다. 벽걸이. 우리나라 거예요.
코리아.
Made in Korea.
야, Made in Korea 돼 있어요. 야, 동 같네. 동인가? 동이에요. 동. 동시계. 이렇게 아주 벽걸이로 딱 거시면 아주 좋아요. 자, 한국 거예요. Made in Korea. 만 갈게요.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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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하셨어요? 네.